오늘 고마가 햇살이
엄마 내가 찍어야지 내가 성사할
응.
밝았는데요.
네.
개야 배야 뿌리. 어느 날 어느 날 친구 살고 있어요. 엄마랑 그러고 나서 세수하고 코가 너무 아팠대요.
음.
그래가지고 토끼가 뜯어졌대요. 야옹이랑 뜯어졌대요. 근데 이거 어떻게 할까 하는지 약속해요. 도랑나는 애기가 만지는 거 아니고 엄마가 먼저 하래요.
이제 수학 책 다 읽었으면 이거 무
아니 이거
Summer.
이거 뭐예요?
아니 이거 뭐예요?
Summer.
이거
아니에요. 비야 비야 뭐예요?
이거 한글로 뭐예요?
이건 뭐예요? 한글?
Winter.
이거 한글로 뭐예요?
배야 배야 킁킁.
Tuesday.
아니 배야 배야 킁킁.
베아베아 킁킁.
응.
아 이거 뭐예요?
이건 이건 뭐게요 영어?
이거 한글로? 이부 이부 이.
Four. V.
아니에요 헐 대티.
Four. 에?
헐 대.
헐, 대티?
아.